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 심심해서 동네 늪지대를, 여기 늪지대를 공원화 시킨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나와봤어요. 보면은 다 늪이에요. 늪이고 여기도 늪. 이런 늪을 이렇게 걸어갈 수 있게 다리로 만들어놔서 만든 동네에 그냥 허접한 공원이에요. 근데 벌레가 많네. 날씨는 좋은데 오늘 날씨 약간 흐려요. 이게 무슨 나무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늪에서 자라는 나무들 보면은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보면은 여기 Pond cypress, one of the largest pond cypress trees on the boardwalks, sprouted in 1925. 이게 1925년경에 자라난 나무 같다고 써있는데, 아씨, 얼마 안 자랐네. 근데 갑시다, 해봅시다. 계속 가봅시다. 아, 벌레도 많고 짜증나네. 여기서는 낚시도 안 되고 모든 게 다 금지되어 있어요. 아까 보니까 연꽃인가? 연꽃. 여기 부처님들 모시는 데 아닌가? 그럼 부처님들 연꽃나무 있어가지고 개구리도 없고. 좋네. 여기 그늘집. 아, 근데 뭐 파는 게 아무것도 없네. 그냥 계속 이런 다리가. 근데 약간 비가 오면은 여기 물이 넘칠 것 같아. 비가 많이 오면 넘치고, 근데 비가 오면은 또 문 닫는 것 같아. Tree community. 여기 좀 물이 깊은가 봐. 아, 좋구만. 다 이런 풍경이니까 뭐 비디오에 담을 건 없고, 좀 이따 가서 또 신기한 게 있으면 또 비디오를 켜겠습니다.